안녕하세요. 이순신 포럼의 이부경입니다. 오늘은 이순신 장군의 장계를 읽어보겠습니다. 삼가 아뢰나이다. 신은 외람되이 중책을 지고 밤낮 근심하고 두려워하며 티끌만한 공로나마 보답하려고 생각해왔습니다. 작년 여름과 가을에 흉한 도적들이 독을 마구 뿜으면서 수륙으로 침범해 올 때 다행히도 하늘의 도우심을 힘입어 여러 번 승첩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부하 군사들 중에는 승리한 기세를 타고 교만한 기운이 날로 더하여 앞을 다투어 돌진할 뿐 뒤처질까 두려워하지 않는 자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신은 적을 가볍게 여기면 반드시 패하게 마련이라는 이치를 제삼 엄히 타일렀는데, 그런데도 조심하지 않다가 결국 통솔선 한 척이 전복되어 많은 군사들이 죽는 일까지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신의 군사 부리는 방법이 좋지 못하고 지휘 방법이 틀렸기 때문이니 지극히 황공하여 거적자리에 엎드려 죄를 기다립니다. 이것은 박희봉 편역 충무공 이순신 전서에서 발췌했습니다. 왜적을 토벌하는 과정에서 조선수군의 배 두 척이 실수로 부딪히고 뒤집어지는 사고가 발생하였는데, 이 실수에 대해 최고 지휘관으로서의 책임을 지고 청제하는 이순신 장군의 천오백구십삼 년 사월 육일자 장계입니다. 위의 장계를 읽으면 충무공은 겸손한 마음과 함께 강한 책임감과 사명감을 가지고 있음을 잘 알 수 있습니다. 본인은 물론이거니와 부하들이 교만해질까 두려워 힘써 가르치는 모습에서 전장에 서 있는 장수이기보다는 고매한 인격의 스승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사회생활을 하는 사람이 갖추어야 할 가장 중요한 직업 윤리는 바로 책임감이며 그 사람의 정신세계를 반영합니다. 더욱이 리더가 되고자 한다면 이런 책임감은 일상적인 업무 태도에서 특히 아주 사소한, 어, 부분에서 그 진가를 발휘하기 때문에 명심해야 합니다. 리더의 경쟁력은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언택트 비즈니스 환경에서도 실력이나 능력보다는 책임감 있는 인간관계와 문제 해결에 대한 성의 있는 자세에서 나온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습니다. 전쟁 중에 배 한 척이 뒤집어졌다고 해서, 군사들이 죽었다고 해서 책임을 지는 것은 아니고 부하들을 제대로 리드하지 못했고 지휘 방법이 틀렸다고 스스로 겸손하게 반성하며 책임을 지는 자세, 이것이야말로 진정으로 책임감 있는 리더의 바람직한 마음가짐입니다.
자신의 업무에 책임을 다하고 기업의 책임을 다하고 직원들에 대한 책임을 다할 수 있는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인 리더입니다. 내가 책임질 수 있는 일을 하고 있다는 것 자랑스럽지 않으십니까? 감사합니다.